강의를 좀 계속 해드리고 있는데요. 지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뭐 A급, B급, 뭐 이런 종목들 다 말씀드렸습니다. 이미 특징스럽게 앞전에 말씀드렸던 강의 내용, 그 다음에 지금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뭐 테마 특징, 그지 다 설명을 한번 해드렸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볼 때 테마 종목도 등급이 다 틀려집니다. S급 테마, 그 다음에 B급 테마, C급 테마 다 나눠진다 말씀을 드렸고, 특징에 대해서도 이미 다 설명을 한번 해드렸습니다. 늦으신 분들은 우리 프리미엄들은 녹화 강의 있으니까 녹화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녹화했던 거 다 있으니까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지금 이제 그게 우리가 볼 때 테마주 공략을 하는 거에 대해서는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되게 중요한 내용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가 테마를 볼 때 무수히 많은 테마가 형성되고, 그 테마 중에서 보게 되면 기관성 테마, 외인들 테마, 특히 세력성 테마 우리가 일반적으로 해지는데요. 외인들 테마는 아무래도 좀 삼 개월 단위에서 이제 예전에 작년 같은 경우에 보시게 되면은 뭐 하반기 경우에서 뭐 그 조선 관련 종목들이 급등해가지고 상, 하반기 내내 조선 관련 종목 수급이 돌아왔었거든요. 기관성 테마는 대표적으로 많이 타는 시점이 어 이제 좀 장세 흐름이 조금 순환, 그 되게 좀 지루하거나 따분할 때, 그리고 코스닥 증시에서 보게 되면은 좀 종목들이 많이 죽을 때, 그때가 우리 보통 보게 되면은 이제 그게 뭔가 그, 그, 그 삼월달 그 기업 퇴출할 때, 그때 이제 우리가 볼 때 기업 그 뭐 기관성 테마가 많이 붙거든요. 그런 시장에 우리가 지금 볼 때 우리는 지금 현재 공부를 하셔야 되는 부분은 역시 뭐 이제 비트코인 테마라든가 역시 이제 사물 인터넷 종목이라든가 뭐 역시 뭐 쓰리디 프린터라든가 우리가 아는 그런 이제 세력성 테마로 이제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테마 중에 우리가 어 앞전에 말드렸지만 한 이십 분만, 한 이십 분만 강의하고 끝낼 거예요. 뭐 오래 하진 않습니다. 음, 이십 분 강의할 정도로 뭐 그렇게 강의 오래 하지 않아요, 그지? 앞서 강의해드렸듯이 어디에 집중하는, 집중적으로 베팅을 하시는지 구분을 지을 수 있어야 됩니다. 아까도 얘기했지만 B급 정도 해봐야 C급은 없고, B급 해봐야 지금 보면 아까도 말씀드린 라이파이 관련 종목이 B급이거든요. 이런 거 베팅할 바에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거보다 좀 더 강한 A급의 테마 종목들 쪽으로 공략하는 게 무엇보다도 중요하다. 왜? 확률이 높고 수익을 많이 먹기 때문에. 돈이 많이 몰리죠. 그죠? A급 테마. A급보다는 역시 다음에는 S급 테마가 돈이 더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급이라는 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많이 볼 필요 없고요. 돈이 얼마나 많이 몰리고 규모가 크고 앞으로 얼마나 시장에 있어서 아홉 시 헤드라인 뉴스에 크게 나올 수 있느냐. 어? 언제든지 이슈화되고 있고 시장에 뭔가 우리가 봤을 때 던져주는 명분이라든가 우리가 시장에서 보게 되면은 얼마만큼 그게, 그죠? 수요와 공급에 맞게끔 시장 흐름이 활성화되느냐. 그게 거래대가 많을수록 우리가 볼 때는 그게 당연히 관심받고 혹은 매도 칠 사람과 매수 칠하는 사람들이 그 물건에 대해서 그만큼 값어치가 올라가고 떨어지는 거잖아요. 많이 있을수록. 그죠? 반대로 해서 뭐, 어, 이게 뭐, 우리가 봤을 때 이 어떤 것들이 뭐 거래가 좀 인지도가 좀 떨어지고 그 당일 잠깐 수급 돌아가지고 관련 종목도 많이 없고 이래버리면 그날 잠깐 반짝하고 바로 죽어버린다고. 그런 것들이 B급 테마거든요.
예, 그런 것들을 구분해 봤을 때 본인이 돈을 더 가져갔을 때 이왕이면 많은 사람들이 사고 있는 게 오히려 좀 더 안정적이고 시장 흐름이 주도가 될 가능성이 당연히 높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볼 때 B급이나 C급보다는 A급 쪽으로 돈을 더 비중을 더 실어버리고 A급보다는 저 S급 쪽으로 돈을 더 비중을 실어버리겠죠. 그죠? 이런 부분 제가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어, 때문에 본인이 잘 만들어주신다면 매우 큰 도움입니다. S급 테마주 공략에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되게 중요합니다. 이제부터 시작합니다. S급 테마, 이제 나중에 보시면 A급하고 같이 겹치는데요. S급 공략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예를 들어서 시장이 어떤 재료나 큰 이슈로 인해서 시세가 나온다. 어떤 재료나 큰 이슈로 인해서 시세가 나온다. 이 지금 이걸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게 대북이거든요. 대북이라고 봤을 때 지금 그거를 봤을 때 봅시다. 앞서 예를 들어서 시장의 큰 어떤 재료, 금강산 관광 이상각조 상봉 제이, 박근혜 입에서 신년행사로 탁 터집니다. 그제? 큰 이슈로 인한 시가 나온다. 앞전에 있었던 김정은의 캔슬 때렸던 부분을 오르고 달래서 나옵니다. 그죠? 바로 수급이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이미 이 종목들을 매수를 할 수가 없다. 왜냐? 점상한가를 기록하기 때문이다. 이제 막 시작했던 테마는 점상이지만 대부분 우리가 예전부터 봤지만 재룡산업이나 개성공단을 비롯해가지고 뭔가 계속 진전되고 있는 시점에서 진전되고 있는 시점에서 캔슬돼 버리기 때문에 우리가 앞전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미 이 그 북이라는 테마는 이미 많이 단타가 붙었기 때문에 점상 가기는 없다고 보겠죠. 그죠? 물론 점상도 갈 수는 있겠습니다만은 점상 가기 어렵습니다. 거의 뭐 오늘 모다종보 도시도 마찬가지겠지만 아직까지는 뭐 점상 가기는 어렵죠. 그죠? 새로운 테마, S급 테마라가 새로운 테마, S급의 새로운 테마 뭐 이런 것들이 뭐 이제 붙겨진다면은 당연히 점상하기 때문에 살 수가 없습니다. 뭐 아직 현재 분위기 보면은 테마가 점상 가는 테마는 아직까지 지금 한 근래 들어서 뭐 일, 이 년 동안에 아무것도 못 봤어요. 그지? 그죠? 뭐 일, 이 년 동안 봤을 때 지금 일 년 동안 봤을 때 박근혜 정부에서 점상 갈 수 있는 점상 가는 테마를 본 적이 별로 없습니다. 유양대한이 정도는 볼 수 있겠지만 저가주죠. 별 의미가 없습니다. 아까 말씀드렸지만 급 자체가 B급이기 때문에 별 의미가 없어요. 그지? 여기서 확인할 것은 관련된 테마 종목 중 점상 간 종목들이 대장질하는 가능성이 높다. 당연한 거 아니죠. 그죠? 점상 간 종목들이 그죠? 대장질할 가능성이 높고 이게 일 그룹이죠. 그죠? 일 등 대장입니다. 그 다음에 T자의 상한가를 가면서 만들어줍니다. 그 다음에 쫄따구 종목들은 항상 오장에 가죠. 그럼 내가 만약에 어떤 테마가 딱 형성되었을 때 단타로 들어갈 때는 첫 번째 좀 점상 가기 때문에 공략 원하죠. 최소한 이 등 종목이라든가 꼴 쫄따구 종목 사가지고 다음날에 매도추가 나와야 됩니다. 쫄따구는. 그지? 항상 말씀드린 오늘 공략 놓쳤다 싶으면 차라리 돈 들고 있다가 내일 그냥 대장 종목 사시는 게 훨씬 더 나아요. 오늘 같은 날 뭐냐? 예를 들어가지고 예를 들어가지고 뭐 모다 종목들이 상가를 갔다. 뭐 모다 종목 상가 갔다. 뭐 유성이한테 상가 갔다. 뭐 다 갔다. 그런데 이 종목에 갑자기 수급 들어와요. 한국전자인증?
이것도 급등합니다. 아, 급등해. 왜 급등합니까? 무슨 인터넷 관련된 수급이 들어와. 사물 인터넷 관련해가지고. 근데 이 종목도 어떻게 됩니까? 상한가 언저리가 갔다가, 갔다가 그냥 흘러내려버리거든요. 그죠? 이런 종목 쫄다구라. 수급도 없고, 감았으면은 감았어야지. 이런 종목 쫄다구라는 얘기거든요. 물론 더 갈 수도 있겠지만, 단타 시점에서 감지 못하면 의미가 없거든요. 이런 것들이 쫄다구라. 비츠로시스 이런 거. 비츠로시스는 온갖 뭐 잡스러운 것들 다 붙어버린다. 그죠? 비츠로시스도 나이스에다가 사물 인터넷 단말기 공급 중이라는 소식에 급등하게 됩니다. 역시 빵 급등 바로 가죠. 갔었으면 벌써 갔겠죠. 오전장에, 오후장에 공시 터졌으면. 그죠? 공시 터가 바로 묶고 다가 빠져버립니다. 이런 것들을 우리가 소위 말해서 뭐라느냐? 쫄따구 종목이라고 얘기를 하겠죠. 그죠? 역시 테마는 제일 강한 거는 모다 종목통신이고, 그죠? 점상이 아니니까. 그 다음에 우리가 볼 때 뭐 기타 종목 보겠지만, 이거는 지금 뭐 얘기하는 종목은 우리가 볼 때 그냥 빛, 그 좀, 그, 이렇게 예를 좀 들어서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볼 때는 사물 인터넷 관련 종목은 A급 테마입니다. A급 테마. A급 테마이기 때문에 상관은 가지 않았습니다만은 그만한 흐름이 나오고 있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어, 뭐, 할 게 많네요. 그지? 조금만 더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보겠습니다. 점상을 이미 갔어요. 그죠? 대장 종목 중에 하나는. 아까도 얘기드렸지만 이미 대장 종목은 점상을 갖고, 아까 말씀드린 종상을 갖고 나머지 종목은 다 T자형 상한가를 만들어준 자리에서 밑에 종목들은 아까 보셨지만 한국전자인증이라든가 그 다음에 뭐 비츠로시스처럼 쫄다가 절는 종목들은 윗거다가 바로 빠져버린 종목들입니다. 그 다음날 보겠습니다. 그게 첫날이었다고 보고, 해. 이게 우리가 볼 때 그게 어디 갔노? 이게 이제 우리가 볼 때 그 첫날이라 보고, 그지? 첫날이라 보고, C라는 날이 첫날이라 보고, 어, 어, 첫날을 보고 두 번째 날 이상 자리에서 마찬가지입니다. 주무시고 나서 그 다음날 볼 때 대장 종목들은 보통 이 연속 점상을 가는 종목들이 많아요. 그 종목이 대장. 그러고 났을 때 이제 뭐 우리가 볼 때 잔량, 종목은 종목과 잔량, 잔량을 얼마큼 쌓아놓느냐. 잔량을 예를 들어서 뭐 삼천 원짜리 종목이 삼백만 원 지어놨다. 뭐 이런 것들 다 계산을 해봐야 되겠죠. 특히 순도 백 퍼센트 세라순 종목. 저번에 얘기했지만 비트코인 테마도 봤을 때 제이씨는 순도 백 퍼센트 세라순 종목이거든요. 그런 종목들이 대장 경우가 되게 많고, 부대장 관련 종목은 투산을 가면서 T장 자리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잠깐 읽어볼게요. 읽어보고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전날에 T장이나 오후장에 늦게까지 시세 흐름을 받은 종목들은 하루 종일 단타에 시달리는 모습을 그려낸다. 좀 읽고 다시 같이 묶어서 설명해 드릴게요. 여기서 보셔야 할 것은 T자의 상한가를 간 뭐 부대장 종목은 T자를 갔던 부대장 종목 그날 상따를 해도 상관없으나 순도 백 퍼센트짜리 세라순 종목이 풀리게 된다면 흐름이 심하기 때문에 비중 조절은 필수다. 쫄따구 종목들은 장중 파동이 나오므로 철저하게 단타로만 대응한다. 배팅 비율은 부대장 십 퍼센트, 쫄따구 십 퍼센트씩 한다. 어, 되게 중요합니다.
끝났습니다. 뭐 다시 이걸 요약해서 그림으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아침에 준비 시작을 했어요. 자, 볼 때 뭐 나누겠습니다. 음, 나누겠습니다. 어떤 의미 되는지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S급 테마에 관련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S급 테마. S급 테마. 자, 우리가 대장입니다. 일 등, 이 등, 삼 등입니다. 자, 볼게요. 장 준비 딱 시작합니다. 어떤 테마로 인해서 뉴스가 딱 터져버렸어요. 그럼 이 종목도 첫날에는 또 이게 상가갑니다. 이렇게. 그죠? 두 번째 부대장 관련 종목은 뭐 상가거나 아니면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갑니다. 그죠? 그 다음에 우리가 그게 뭐 쫄다 관련 종목들은 뭐 이런 식의 상한가가 나오, 나오죠. 이런 식의 상한가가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 첫날은 다 비슷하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지금 아까 이게 첫날이거든요. 첫날입니다. 대장 종목도 이렇게 가고, 두째 내려가고, 셋째 내려갑니다. 세 번째 쫄다 관련 종목은 혹은 아까 보셨지만 뭐 쫄다 좀 위고다고 빠질 수도 있고, 두 번째 딱 됐는데 아침에 당연히 뚜껑 열어보고 다음에 돈 들고 있는 사람은 당연히 돈 들고 있는 사람은 뭘 사야 되겠어요? 이 세 종목 중에 이 대장 종목을 사야 안 되겠습니까? 돈 들고 있다가. 그런데 아침에 뚜껑을 딱 열어보니까 다음 날도 또 점상입니다. 살 수가 없어요. 그러면 아쉬운 대로 뭘 사야 되냐 이거라. 아쉬운 대로 이 등과 삼 등을 공략해야 되는데 이 등도 보시게 되면 보통 이런 식의 시세 흐름이 연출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연출되고, 나머지 어떤 식으로 되냐? 이 종목은 이런 식으로 연출됩니다. 뭐 상가를 가거나 아니면 우리가 봤을 때 뭐 이런 식의 시세 흐름, 이런 식으로. 왜냐면 하루 종일 아까도 말씀드린 단타에 시달리게 되거든요. 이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럼 내가 말씀드리겠지만 도장 종목을 이미 정해놨잖아. 이 종목이 일 번에 있는 종목들이 우리가 볼 때 어떠냐? 백 퍼센트 세로선 종목이고, 세로선 종목이고 단가 자체가 우리가 보게 되면 좀 괜찮고 저가주나 이런 게 되면 안 되겠죠. 이 등 종목도 마찬가지겠지만 이제 본인들 아까 들어가실 때 일 등을 못 잡으니까 아쉬운 대로 이 등을 단타를 들어간 거지. 이런 것들 뭐 예를 들어 밑거리 좀 심하게 나가고 음봉이 좀 나오게 되면 요 단타 들어가가지고 뭐 단타 먹고 빠지라는 얘기죠. 그 다음날 삼 일째 되는 날은 요도 들어가실 때 이제는 삼 그룹에 있는 종목은 안 해야 됩니다. 그지? 이거는 이제 단타로 끝났다 치고 요쪽으로 들어가요. 요쪽으로. 요쪽과 요쪽으로 들어가야 되겠죠. 요것만 계속 보는 거예요. 요것만. 테마로 들어갈 때는. 나중에 보다 보면은 이게 일 번 있던 그룹에 있던 종목, 일 번에 있던 테마 종목이 갑자기 이 등으로 갈 수도 있거든요. 그 부분은 근거에서 제재를 받을 때 그런 식으로 형성되고요. 이런 얘기 아까 말씀드린. 그러니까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튿날 되는 날에 본인들이 만약에 대장 종목을 못 사게 되면은 아쉬운 대로 이걸 사무라고 해요.
그지? 그럼 이 종목도 다음날 역시 뭐 점사를 가게 되거나 아니면 이런 식으로 좀 풀리겠죠. 살짝. 살짝 풀리겠죠. 그럼 이 종목 어떻게 되냐? 이 종목은 거의 뭐 내가 볼 때는 뭐 상한가 언저리까지 억지로 상한가를 가거나 억지로 상한가를 가거나 이런 식의 흐름이 나오게 되면서, 네, 이런 식의 억지로 상한가를 가거나 뭐 이런 식으로 스-, 뭐 그래 안 그래? 이런 식으로 상한가 가겠죠. 이런 식으로. 그럼 이제 이 종목은 뭐, 어? 예를 들어 가지고 뭐 이, 이 종목도 재수 좋으면은 뭐 이런 식의 상한가 나올 수도 있고, 그지? 다시 뭐 상한가로 나올 수 있겠고, 아니면은 이 종목 밑고 달고 이렇게 죽을 수도 있겠죠. 쫄다고 종목들 신경 쓰지 마세요. 어차피 단타 많이 꼬이니까. 이 종목도 단타 꼬이게 되면 불편해 보이니까, 그죠? 그게 급등하지 못합니다. 이런 식으로 조정받게 되겠죠. 뭐 조정, 조정, 밑고 달고 빠지거나. 그죠? 내가 얘기하고 싶은 거 이거죠. 그죠? 이해하십니까? 이런 놈. 즉, 이 중에서 이연상 점상을 가는 종목들이 상한가 잔량이 많은 종목일수록 그 종목은 대장 가능성이 되게 높고 백 퍼센트 세력성 종목이 대장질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만약 상승했던 거. 그 결국 대장했던 건 쓰리디 프린터는 지금 딜리가 대장합니까? 하이비전 시스템 대장을 해요. 결국엔 대장하는 건 티피씨 아니면 에스엠이씨거든요. 그죠? 그 다음에 비트코인 관련 종목 대장 역할을 하는 건 결국에는 비-, 제이씨현이라. 메커스 제이씨현. 그죠? 그런 종목이라. 이제 보시면 사물 인터넷 관련 테마 탔죠? 모다정보통신, 효성 아이티엑스, 지엠피, 위즈정보기술, 뭐 종목 이루원까지 붙여가지고 몇 개 종목 나타날 겁니다. 이제 한두 개씩. 나도 뭐, 뭐, 뭐 사물 인터넷주야. 근데 지금 테마가 붙기 시작하는데 급 자체가 보기면 쓰리디 프린터만큼 급은 되-, 되지는 않는다고 본다면은 얼추 B 플러스 A급 정도 정도로 보여집니다. 충분하게 지금 우리가 보면 한 설 전까지만 하더라도 충분히 우려 먹을 수도 있다고 보거든요. 그지? 그런 시점에서 종목들을 보게 되면은, 예, 예, 보게 되면 전날 T장이나 오후장이 늦게까지 시세를 받은 종목들은 하루 종일 단타에 시달리는 모습을 그려낸다. 즉 뭡니까? 이게 대장 종목들이 상한가를 가버렸기 때문에, 대장 관련 상한가를 다 가버렸기 때문에 기타 종목들, 즉 이 종목들 이 번에 있는 종목과 삼 번에 있는 종목들은 하루 종일 뭐가 되냐? 이마 상한가 갔기 때문에 계속 단타만 친다고. 단타만. 단타 계속 치니까 어떻게 되냐? 이게 윗그다가 빠져버리거든요. 이런 식으로 빠져버리거나 뭐 그 억지로 감아버리거나 억지 상한가로 만들어주겠죠. 그지? 여기서 보셔야 할 것은 T자형의 상한가를 간 부대전 종목은 그날 상태를 해도 상관없습니다. 왜? 이 종목은 이날 상태 상관없다고. 이날 이날 상태 상관없어요. 어차피 다음날 갭 붙어버리니까 이 갭만 먹고 나와도 상관없고, 이게 상따의 가장 기본적인 거, 테마성 공략의 가장 기초되는 거. 테마가 이제 탔었을 때 관련 종목들 중에 대장 종목들은 무조건 풀리면 무조건 들어갑니다. 상관없지만 상다 들어가야 돼. 안, 그 상한가 들어갈 때 보통 십삼, 사 퍼센트대 들어가는 게 아니고 플러스 한 십 퍼센트권에서 들어가는 거예요. 이하에. 그래 들어가는 상단은 괜찮아요. 왜 저 종목이 죽으면 다른 종목 끝나거든요.
오늘 유행대행류 보세요. 하물며 유행대행류 같은 종목 오늘 상담에서 계속 그래만 붙지 저 종목 결국 죽습니까? 안 죽어요. 근데 나머지 종목들은 저 종목이 상한가를 못 가니까 결국 계속 단타에 꼬이다 보니까 결국엔 차트가 무너져 버리거든요. 자리상으로 보게 되면. 맞잖아요, 그지? 텔레필드 있는 종목들도 충분히 갈 수 있는데 가지는 못 하거든요. 그럼 밀려버리는 거라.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볼 때 솔따 관련 종목들은 어떻게 됐냐? 그냥 단타로 조금 빠지면 돼. 윙 이것도 무슨 관련 종목인데 그냥 치우고 어차피 앞쪽에 그 돈독 있다가 앞쪽으로 갈아타야 될 거 아닙니까? 그죠? 대장 종목 사야지. 쫄따구 종목 잡아봐야 답은 없어요. 항상 좋은 종목. 근데 부대장 관련 종목들까지만 하더라도 단타로 매매를 하시게 된다면 충분히 가능성은 높단 말이죠. 그지? 방송을 했노? 아유, 입 아프다. 십칠 분 했네. 아, 자, 또 이 보겠습니다. 대장질을 하는 종목들은, 어, 대장질을 하는 종목은, 어, 삼상자리에서 상단부 거래가 터지면 T자의 자리를 만들거나 또는 삼 연상 점상이다. 연속 삼 점상이다. 이렇게 된다면 부대장 관련 종목들 역시 갭이 붙은과 동시에 상단부까지 시세를 줌으로 매도치고 나온다. 지금 무슨 말입니까? 아까도 얘기 드렸지만 요소 말씀드려가지고 만약 이게 점상으로 이어졌다. 점상 또 점상이다. 삼 연속 점상이다. 그래 때문에 우리가 볼 때 뭐 이런 종목들도 역시 갭이 좀 많이 붙습니다. 왜냐면 이미 지금 일반인들 다 알려져 버리기 때문에 갭이 좀 많이 붙을 수도 있겠죠. 이런 식으로. 갭이 붙어버립니다. 상한가까지 못 가겠지만 플러스 십 퍼센트권 정도에서 시작할 가능성이 되게 높겠죠. 이 정도에서. 그럼 이거 먹고 매도치고 나오라는 얘기죠. 왜냐하면 이 종목이 이런 식으로 풀려버리게 돼버리면 이 종목 어떻게 식으로 돼버리냐. 이런 식으로 풀리게 되면 이 종목은 갭 떴다가 갭 떴다가 이렇게 흘러내리죠. 이렇게 쭉 흘러내렸다가 밑꼬리 달고 밑꼬리 달고 들어와서 이런 식의 흐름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대장 종목 다 틀려지니까 후발 종목들 이제 좀 들어가게 되면은 갈, 가급 좀 들어가지 마라 그러거든요. 만약 저거 풀리면 어째 되려고. 저 유행대행류 금요일에 그런 얘기 해줬죠. 저 쓰리상 갔으니까 그 텔레필드는 가지 마라고 해. 풀리면 나중에 정말 유행대행 풀리면 어째 될 거라고. 저 종목 그냥 그대로 마이너스 십 퍼센트가 떨어집니다. 얘기했거든요. 그 종목 좀 보시면 어떻게 돼서 인지 디스플레이 이런 거. 어? 뭐 디스플레이 상관없으면 어떻게 돼버렸습니까? 얼마, 얼마 돼버렸잖아요. 이것도 시가호가 형성 중국 쭉 빠져버리거든. 그래 오늘 보시게 되면 오늘 저점이라. 금요일하고 월요일 중에 저점은 오늘, 오늘 시장 종가 언제 때가 저점이거든요. 이틀 동안 그렇게 괴롭게 해가지고 저점이 오늘이라. 오늘 사가도 가도 충분하다는 얘기지. 그만큼. 그러니까 지금 보시게 되면은 역시 갭 붙음과 동시에 상단과의 시세를 줌으로 매도치고 나온다. 무슨 말이냐. 대장 종목이 이상을 가게 되면은 전날에 상타 쳤던 종목인 부대장 관련 종목은 그만 갭 먹고 나오시라고 해. 그냥 한마디로 얘기해서 단타 치고 나오라고. 그 매도 쳐가지고 다음날에 대장 종목 사하시라고 해. 부대장 또 다음날 또 미루 정도면 또 단타 치도 되니까. 그죠?
무슨 말인지 이해하십니까? 베팅 비율은 대장 쪽으로 십 퍼센트, 부대장은 십 퍼센트 한다. 더 사도 상관없어. 뭐 베팅 비율은 대장 이십 퍼센트 사고 부대장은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사도 상관없어요. 이제 초조정이니까. 중요한 건 요 시점이 중요한 건 뭐냐면 쫄따구 종목은 사지 마세요. 항상 얘기하지만 대장 종목이 쓰리상 종목까지 가다 보면 아쉬운 대로 사람들이 어? 그 밑에 종목들 사는 사람도 있거든요. 사지 마세요. 그럼 만약에 대장 종목 풀리면 어쩔 건데. 어? 그럼 뭐 대장도 사고 부대장도 사고 뭐, 어? 다 사지 마세요. 그래서 할 바에 돈 다 합쳐가지고 부대장 사세요. 어, 저 대장 종목 사세요. 뭐 상달 치더라도 대장을 사세요. 일 등을 사야 답이 나옵니다. 당연한 거 아닙니까, 그지? 똑같은, 똑같이 천만 원씩 넣어가지고 그 세 종목 잡을 바에는 그냥 삼천만 원 하고 넣으세요. 대장 종목들 쪽으로. 몰빵, 몰빵이라고 보기엔 웃기겠지만. 개념 있는 사람들 그렇게 하지도 않겠지만, 또 개념 있는 사람들은 한 종목 여러 가지 세 종목, 세 종목, 네 종목 사지는 않아요. 딱 대장 종목의 시장의 핵심적인 종목이지만 그 테마를 대표하는 종목만 사지. 물론 부대장까지는 가능합니다. 시세 흐름이 나오는 시점에서 금강에서 투자 종목 지정이라든가, 예를 들어가지고 뭐 테마성 대장 종목들이 조금 시세를 받아 다른 종목으로 넘겨주거든요. 부대장이 잠깐 또 대장질 할 수도 있어요. 자, 전날에 대장질을 하는 종목이 삼 연속 점상이나 지금 말씀드리지만 T자의 상한가를 만들었다면 넷째 날은 사상보다는 강세권에서 조정받을 가능성이 더 높다. 무슨 말입니까? 요 이제 점상을 이어졌다면은 점상이 이어졌다면 다음 날에 역시 또 갭입니다. 갭인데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유양대뉴처럼 뭐 저렇게 만들어준다는 얘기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포상을 가지는 않는다 이 말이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포상을 갈 수도 있습니다만 이 정도 가버리게 되면 바로 다음날에 금강공시 터지기 때문에 장 마감하고 터지기 때문에 위험해요. 그럼 세력들도 입장에서 보게 되면 어떻게 만들어 놓냐면 아까 말씀드렸지만 유양대행류처럼 이런 식으로 종목들이 양봉권에서 좀 조정을 받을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이런 식으로 양봉권 조정받을 확률이 높아요. 그러면 우리가 소위 말하는 뭐 부대장 종목은 어떤 식으로 돼버리냐, 이게 쓰리상에서 만약에 이런 식으로 돼버리잖아요. 이런 식으로 만약에 급등해가지고 이 종목도 뭐 어 이런 식으로 뭐 억지 상한가로 나왔다 치면 다음날 무조건 이 종목은 이런 식으로 조정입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조정입니다. 이런 식으로 조정. 밑에 종목은 뭐 이거 바로 음봉 나와 있고요. 뭐 벌써 뭐 추세가 꺾여갖고 뭐 어, 추세 꺾여갖고 이미 지금 이 종목도 뭐 매물 쏟아져 있고 뭐 셋째 날 되면 넷째 날 되면 뭐 이래 돼 있고 벌써 뭐 대장 좀 풀려버리니까 밑에 종목 더한 사람도 한 번에 던질 거 아니야. 이 말이 이 말. 그지? 넷째 날 사상보다 강세권에 조정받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 우리가 딱 보는 유양대인류.
맞죠, 그죠? 딱 높다. 근데 이 종목이 예를 들어서 삼, 사천 원짜리나 이런 종목이 무조건 들어가지, 오늘. 단가 자체가 삼천 원짜리가 사천 원 종목이 거래대금 뭐 이천이백만 정도 터지면 얼마입니까? 한 팔백억 붙잖아, 팔백억. 칠백억, 팔백억 붙어보면 코스닥 시장에서 얼마나 강하다냐. 거래소 시장에서 그렇게 종목들 많이 안 붙는데, 그지? 거래소 코스닥이든 뭐 팔백억씩 붙는 단기적인 종목들이 시장에 몇 종목 되는 줄 아세요? 되지도 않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 티피씨 거래대금 코스닥 일 위입니다. 일 위. 사백, 사백억? 아까? 제이씨현이 사, 오 등이고. 우리 반에서 다 안 했어요. 다 했던 종목이라. 근데 뭐 거래대금 조정받는 종목들이 팔백억 정도 거래대금 터질 정도면은 엄청난 거거든요. 그런 종목을 안 잡지 뭘 종목 삽니까, 그죠? 근데 이런 종목은 단가 자체가 좀 저가 종목이니까 그래 크게 의미를 두지 않단 말이에요. 그지? 그 오장에 갚는 경우가 있으니 대량 거래가 수반되기 때문에 세력들도 관리하기 어렵다. 만약에 장중에 약보합권으로 떨어지게 된다면 쫄지 말고 물량을 넣어봅니다. 왜냐면 대장 종목이 장중에 예를 들어가지고 이런 경우 있어요. 아까 보면 얘기 다 말았는데 윙이 음봉에 나오면 어떻습니까? 음봉에 나오면 윙이 일하다가 근데 갑자기 이 종목이 개다가 난다 갑자기 물량 쏟아져가지고 갭 물량이 좀 쏟아져가지고 이런 식으로 윙이 음봉에 나오면 어찌 됩니까? 보면 이 종목이 음봉이 이래 쏟아집니다. 어찌합니까? 어찌합니까? 떨어집니다. 어찌합니까? 하거든요. 이게 뭐 떨어집니다. 어찌합니까? 더 사세요. 이래 밑거리 달고 들어오거든요. 더 살까요? 더 사세요. 이래 돼버리면 이제 보통 우리가 볼 때 삼 일 이평 이렇게 딱 뭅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물 가능성이 되게 높아요. 더 사세요. 그럼 이 종목이 오장이 어떻게 되느냐? 쑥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이런 식으로. 예, 더 만들어주고 아까 말씀드렸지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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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런 식의 흐름이 되겠죠. 이런 식의. 이런 식의 예. 뭐고 이거. 에헤. 이런 식의 흐름이 됩니다. 아, 뭐 이 종목만, 이 정도만 수익을 드셔도 거의 한 십 퍼센트 넘거든요. 십 퍼센트 정도 수익 나옵니다. 쉽게 주진 않아요. 죽진 않아요. 대전 종목들. 아까 말씀드린 이 쫄따구 이래, 이래, 이런 식으로 음봉 나오면 이거는 한가 가고, 이런 경우 보면 이것도 뭐 마이너스 뭐 여기까지. 그럼 오리평, 오리평이 녹색선이라 본다. 오리평 이렇게 달고 들어옵니다. 오리평. 오리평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달고 들어오겠지. 그러니까 결국에는 나중에 하다 보면은 요 첫날과 둘째 날과 셋째 날과 이 대장 종목이 조정받는 그날까지만 하더라도 이 밑에 종목들은 단타 치면 돼요. 쫄따구 관련 종목은 단타 한 번만 치면 끝나고, 예. 나머지 한 두 번 정도 남으면 무조건 부대장 위주로 단타 치면 돼요.
그리고 간조에는 같이 넣어 놓습니다. 왜냐하면 이 종목이 이런 식으로 만들어놨다가 갑자기 지 혼자 공지 터져가지고 먼저 갈 수도 있거든요. 이 종목 낙폭과대 쪽으로 나가고 종목 밀고 다 빠져버리고 나머지 종목들은 그냥 수급 들어와서 이끌어갈 수도 있습니다. 왜냐면 예전에 그랬잖아. 그래서 하물며 대장 종목인 티피씨나 이런 거 보세요. 이 종목 이렇게 움직여줄 때 어떻게 됐습니까? 밑에 좀 다 따라갔잖아요. 그지? 그리고 이 종목이 그대로 넘겨줘서 에스엠이씨로 넘어갔었고, 그지? 지금 이제 테마 타는 것도 마찬가지죠. 지금 뭐 제이씨현 같은 종목이 상가를 가잖아요. 나머지 종목 갑니까? 안 가잖아요. 그지? 우리 반에서 들어왔던 제이씨현 이런 것도 상가 나왔죠. 이렇게 만들어줬을 때 밑에 좀 어떻게 돼버렸습니까? 밑에 나왔을 때 다 따라왔잖아. 이 종목 보고. 이날 하물며 우리가 봤을 때 이 단일가 매매됐던 이날도 마찬가지죠. 이 상가 찍고 나서 단일가 매매됐잖아요. 단일가 매매됐을 때 얼마나 많이 종목들이 움직여졌습니까? 이것도 상가 찍고 빠졌잖아요. 삼천백칠십 원까지. 장중에 점심시간대에. 그래? 그죠? 그래놓고 오전 밀리면 흘러내려버리고. 어찌됐든 간에 대장 종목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걸 인지를 시키는 거예요. 나중에 뭐 밑에 종목 사가지고 들고 있지 말고 항상 갈아타세요. 처음에 들어갈 때는 저번에 얘기 드렸지만 마라톤을 저번에 강의했는데 마라톤을 시작하게 돼버리면 처음에 어떤 종목이든 간에 첫 지점에는 갑니다. 우승 후보든 뭐 일반인, 일반인 좀 문제가 되겠지만 이왕 선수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오 킬로미터 가서 벌써 다리 쥐가 내리진 않아요. 안 그렇, 안 그렇겠습니까? 오 킬로미터 뛰고 다리 쥐 내리면 그 선수도 아니지. 그지? 그러니까 처음에 테마 타게 되면 다 어느 정도 시선을 준다고 해. 중요한 건 뭐냐면 하프라인 딱 돌고 절반이 넘어갔었을 때 예를 들어 우리가 잘 아는 종목이고 예전에 우리가 해먹었던, 즉 우승 후보, 예전에 우승했던 놈들이 다음에도 더, 더 갈 것 같지 않겠습니까? 그죠? 또는 딱 그거지, 그지? 앞전에 그 우승했던 종목이 우승 후보 아니야. 그럼 앞전에 우승했던, 그 전에 우승했던 종목들만 세 종목, 네 종목 묶어보면 그 종목이 대장이거든. 일 그룹, 선두그룹. 그 종목만 나중에 보면 이제 나중에 꼴인지면 그 친구들 중에 하나가 끝까지 들어오거든요. 결국에는 막장까지 가는 친구는 한 놈밖에 없어. 그게 처음에 우리가 봤을 때 대장 종목들이거든요. 대장도 처음에 일 등에 계속 대장하는 종목 있는 반면에 대장하다 중간에, 그지? 그 중에 중간에 또 뭐 이 등 했던 놈이 잠깐 앞질러가고 일 등 앞질러가고 이런 식으로 가야 결과가 좋은 거니까 우리가 볼 때 뭐 대장, 부대장 같이 보는 거고, 나중에 가다 보면 이제 결승 지점까지 오다 보면 이제 부대장도 버리고 대장 하나만 하는 거지. 그게 우리가 볼 때 테마에 가장 구, 비교를 해버리면은 마라톤에 비교하게 되면 딱 좋은 거거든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녁 강의는요. 녹화 끝.